이 뉴스 스치듯 봤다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한화가 호주 조선사 오스탈을 인수한다. 또 방산 확장인가 보다. 근데요, 이건 그냥 인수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한국 재벌의 진화 방식, 그리고 미국 해군 조달 시장, 나아가 태평양의 패권 지형까지 한 번에 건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세 가지를 동시에 풀어드립니다. 첫째, 한화그룹은 어떤 그룹인가? 어디서 시작했고, 오너는 어떤 길을 걸었고, 왜 방산에 집착하는가? 둘째, 오스탈은 어떤 회사인가? 창립자는 누구이고, 왜 이 회사가 미국 해군에서 의미가 큰가? 셋째, 한화가 오스탈을 가져가면 정확히 무엇이 달라지는가? 시너지, 미래 가치, 그리고 숨은 변수까지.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 시간을 천구백오십 년대로 돌립니다. 한국은 전쟁 직후 나라 전체가 폐허입니다. 그런데 이때 한 사람이 가장 위험하고 가장 깊이 되는 산업으로 들어갑니다. 폭약, 화약, 폭발물. 한화의 뿌리는 한국 화약입니다. 창립자 김종인은 천구백오십이 년에 회사를 세우고 천구백오십칠 년 전후로 폭약을 국내 생산하려고 달려듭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전쟁 후 재건은 다리, 터널, 도로, 발전소, 댐 같은 인프라의 시대였고 폭약은 그 인프라 공사의 필수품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한화는 멋있는 소비자애가 아니라 국가가 깔아야 하는 기초 체력 산업에서 출발했습니다. 여기서 한화의 디엔에이가 고정됩니다. 국가 단위 산업에 붙는다. 위험하지만 한번 잡으면 오래 간다. 기술과 허가, 보안과 규제가 진입장벽이다. 이게 훗날 방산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도미노의 첫 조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대, 김승연 회장. 김승연은 한국 재계에서 아주 독특한 색을 가진 인물입니다. 한화는 전통적으로 조용히 확장하는 그룹이었는데 김승연 체제 이후 한화는 한마디로 베팅하는 그룹이 됩니다. 방산의 베팅, 에너지의 베팅, 그리고 최근에는 조선의 베팅. 여기서 핵심. 왜 한화는 조선에 이렇게 집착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전쟁의 무게 중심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육군 중심에서 해군 중심으로, 포병과 장갑에서 무인체계와 드론, 그리고 바다의 공급망으로. 다시 말해 미래의 방산은 바다를 누가 장악하느냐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한화는 한화오션을 품었고 그 다음 퍼즐 조각으로 오스탈을 바라본 겁니다. 자, 여기서 한화의 현재 성적표를 하나 짚고 갈게요. 한화 방산의 핵심 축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천이십사 년 매출이 십일 점 이사조 원, 영업이익이 일 점 칠이조 원. 이 숫자는 국내 방산 기업 역사에서 상징적인 구간입니다. 방산 단일 기업이 매출 십조를 넘겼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한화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화는 생산 능력 확대와 글로벌 수요 대응을 위해 대규모 투자와 구조 재편을 동시에 추진합니다. 즉, 방산을 그룹의 엔진으로 만들겠다. 이 선언에 가까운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이 전략의 끝이 바로 해양 방산입니다. 여기서 오스탈이 등장합니다. 오스탈, 아우탈. 호주 회사인데 여러분이 진짜 주목해야 할 지점은 호주가 아니라 미국입니다. 오스탈은 미국 앨라배마 현지 조선 거점을 갖고 미 해군 사업과 깊게 엮여 있습니다. 이 한 줄이 모든 걸 바꿉니다. 왜냐하면 미국 방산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큰데 외국 기업이 진짜로 들어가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보안, 정치, 노조, 기술 이전, 공급망, 규정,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 안에서 만들어라. 이 조건. 오스탈은 그 문을 이미 열어놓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한화가 오스탈을 사려고 하는 겁니다. 오스탈의 창립자 존 로스웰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이 사람의 인생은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민자 소년이 만든 조선 제국입니다. 네덜란드에서 태어나 어린 나이에 호주로 넘어왔고 처음엔 영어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열다섯 살에 학교를 떠납니다. 보통 이 대목에서 인생이 꺾이죠. 그런데 이 사람은 반대로 기술로 먹고 살겠다로 갑니다. 열세 살 때 직접 보트를 만들고 그 보트에 오토바이 엔진을 얹어 더 빨리 달리게 했다는 일화가 유명합니다. 이게 그냥 재밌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스탈의 정체성을 딱 설명합니다. 빠른 발, 가벼운 선체, 기동성. 전통 조선이 철로 크고 무겁게 가는 길이었다면 오스탈은 알루미늄 같은 경량 소재로 속도와 효율을 파고든 겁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오스탈을 창업했고 초기 자본이 크지 않았다는 회고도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오스탈은 거대 재벌 조선소가 아니라 기술 중심의 틈새를 찍고 올라온 회사입니다. 이제 오스탈의 숫자를 봅시다. 오스탈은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기준 매출이 약 십팔 점 이억 호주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발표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이비이티가 일억 천사백사십만 달러로 전년 대비 백일 퍼센트 증가. 게다가 수주잔고, 오더 북이 옵션 포함 백삼십일억 달러. 여기서 오더 북이 왜 중요하냐? 방산조선은 오늘 주문받고 내일 납품이 아닙니다. 장기 계약입니다. 몇 년짜리입니다. 즉 오더 북은 미래 매출이 예약되어 있는 통장 같은 겁니다. 이게 두껍다는 건 현금 흐름과 생존력이 강하다는 뜻이죠. 오스탈은 미국 사업부 비중도 큽니다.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상반기 자료를 보면 미국 사업부 매출이 육억 달러대라는 발표도 있습니다. 즉, 이 회사는 호주 기업이면서 미국 해군과 함께 먹고 사는 구조를 이미 만들어둔 기업입니다. 자, 이제 뉴스에서 가장 사람들이 헷갈리는 부분, 인수 금액 이야기로 갑니다.
한화는 오스탈 지분 구 점 구 퍼센트를 매입했고 주당 약 사 점 사오 호주 달러 수준으로 프리미엄을 주고 들어갔다는 보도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건 단순 투자가 아니라 문고리 잡기입니다. 일단 들어가서 지분을 확보하고 관계를 만들고 다음 단계로 가는 방식. 실제로 한화는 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늘리기 위해 승인을 추진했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호주 정부가 엄격한 조건 아래 그 확대를 승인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또 하나 더. 이천이십사 년에 한화가 제안했던 십억 달러대 인수 제안을 오스탈이 거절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즉, 한화는 한 번 찔러본 게 아니라 여러 번 전략적으로 접근해왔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건 가격이 싸냐 비싸냐가 아닙니다. 한화가 왜 이렇게까지 집착하느냐입니다. 이제 시너지, 핵심만 뽑아 말할게요. 한화가 오스탈로 얻는 시너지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해양 플랫폼, 즉 배를 얻습니다. 한화는 이미 육상 화력, 엔진, 유도무기, 감시정찰, 전자전, 시스템 통합 역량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바다 플랫폼은 별도의 생태계입니다. 오스탈은 그 플랫폼을 갖고 있습니다. 둘째, 미국 현지 생산 기반. 미국 방산은 그냥 수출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지 생산, 현지 고용, 현지 정치와 연결됩니다. 오스탈은 이미 미국 생산 거점이 있습니다. 한화는 그 문을 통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공급망. 특히 조선은 부품과 공정이 길고 납기와 품질이 전부입니다. 한화는 한국의 제조 역량과 오스탈의 현지 공정 경험을 합치면 공급망 안정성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넷째, 무인 해양 전력으로 확장. 요즘 전쟁은 드론만이 아닙니다. 수중 드론, 무인정, 무인 잠수정 같은 underwater 플랫폼이 커집니다. 실제로 한화는 최근 미국 방산 스타트업과 함께 자율 수중 드론 협력을 추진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즉, 한화가 가려는 미래는 배 몇 척 파는 조선이 아니라 바다의 무인 체계입니다. 오스탈은 여기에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다섯째, 아우쿠스와 태평양. 호주, 미국, 영국의 안보 협력 체계에서 조선과 유지보수 역량은 전략 자산입니다. 한화가 오스탈과 결합하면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동맹산업 생태계의 일부가 됩니다. 그럼 미래 가치는 뭘까요? 한화가 오스탈을 통해 얻는 미래 가치는 한 줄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한국 방산이 미국 해군 공급망에 직접 연결되는 가능성. 이게 성사되면 한화의 레벨이 바뀝니다. 지금까지 한국 방산은 주로 수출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공급망에 들어가면 수출이 아니라 내부 플레이어가 됩니다. 게임이 달라집니다. 물론 변수도 있습니다. 첫째, 규제. 호주는 민감합니다. 조선과 국방은 국가 안보 그 자체니까요. 실제로 호주 정부는 지분 확대를 승인하면서도 보안과 데이터 접근 조건을 붙였습니다.
둘째, 미국의 기준. 미국은 파트너를 원하지만 통제권은 절대 쉽게 주지 않습니다. 셋째, 오스탈 내부의 이해관계. 오스탈 이사회, 주주, 정부, 노조, 그리고 군 조달 체계. 이 이해관계가 한화에게 항상 우호적이진 않을 겁니다. 넷째, 수익성의 변동. 조선은 사이클 산업입니다. 원가, 공정, 납기, 환율, 모든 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이 변수들은 사실 큰 판이 열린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로 민감한 자산은 그만큼 가치가 크다는 뜻이니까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내가 꼭 추가하고 싶은 포인트 하나. 한화는 최근 오너 승계 흐름도 진행 중입니다. 이건 단순한 가족 얘기가 아닙니다. 재벌 그룹에서 승계는 사업 포트폴리오 재정렬과 같이 움직입니다. 즉, 다음 시대의 한화는 무엇으로 먹고 살 것인가를 지금 결정하는 과정입니다. 그 선택지 한가운데에 방산과 조선이 있고, 오스탈은 그 조선 퍼즐의 가장 글로벌한 조각입니다. 정리해봅시다. 한화는 전쟁 직후 폭약으로 시작해서 국가산업과 함께 성장한 그룹입니다. 오스탈은 이민자 창업자가 경량 고속 선박이라는 틈새를 파고 미국 해군 시장까지 뚫은 회사입니다. 한화가 오스탈을 노리는 이유는 단순히 배를 사는 게 아닙니다. 미국으로 들어가는 문, 태평양 동맹 공급망, 그리고 무인 해양 전력의 플랫폼, 이 모든 걸 한 번에 얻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뉴스는 인수 뉴스가 아니라 방향 전환 뉴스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향 전환은 대개 조용히 시작해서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Finfluence는 앞으로도 뉴스의 겉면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구조를 계속 파헤칠 겁니다. 구독은 소리 없이 눌러두셔도 됩니다. 다음에 더 큰 뉴스가 터지기 전에 먼저 이해하고 싶다면 이 채널을 정보의 단축키로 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롭게 이어가겠습니다.